지구가 왜 철의 행성이에요? 스틸톡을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스틸, 과학, 기술, 에너지, 환경, 그리고 우리의 삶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콕콕 집어내 톡톡 터트려주는 스틸 톡. 오늘의 질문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Follow, follow me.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분명 흙이랑 바위랑 물로 되어 있는데 아빠는 지구가 철의 행성이래요. 왜 그런 거죠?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 지구가 철의 행성이란 말에 좀 놀란 모양이네요. 하지만 분명한 사실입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는 약 사십육억 년 전에 탄생했어요. 암석이나 금속 덩어리로 이뤄진 조그만 미행성들이 우주에서 서로 충돌하고 합쳐지면서 지구가 만들어진 거죠. 그 당시 지구는 뜨거운 마그마 상태였는데 차차 식으면서 무거운 철과 니켈 성분이 지구 중심인 핵으로 가라앉고 가벼운 암석 성분이 표면으로 떠오르면서 지각, 즉 땅이 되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철 덕분에 안전하게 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지구의 무게 중 삼십오 퍼센트나 차지하고 있는 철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땅 아래 지구의 중앙부인 핵에 들어있어요. 핵 속의 철은 어떤 임무를 할까요? 바로 자기장을 만듭니다. 자기장은 철이나 니켈처럼 전도성이 강하고 금속을 끌어당기는 성질인 자성을 띤 물질들이 서로 밀고 당기면서 만들어내는 힘이에요. 지구의 자기장은 우리 삶에 있어서 너무나도 중요한데요. 이 자기장 때문에 우리는 방향을 알 수 있는 나침반도 쓸 수 있고요. 무엇보다도 태양이 쏘아보내는 입자와 자기 등으로 이루어진 강력한 태양풍을 막아 지구를 보호해줍니다. 또한 자기장 덕분에 태양에서 방출된 입자가 대기로 진입하면서 공기 입자와 충돌해 만들어내는 멋진 오로라도 볼 수 있답니다. 만약 자기장을 만드는 철이 없었다면 지구는 금성처럼 생물체가 살지 못하는 행성이 되었을 거예요. 결국 지구의 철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이 지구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죠. 이 정도면 우리의 별 지구를 철의 행성으로 불러도 되겠죠? 꼭 기억해 두세요. 그럼 또 다른 궁금증은 다음 스틸톡에서 해결해 드릴게요. 안녕!